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
나는 우리 교인들이 막 아프면요, 나는 막 아프면 나 막 힘들어서 목회 못하겠어. 막. 네, 그래서 웃으면서 그래, 아프려면 딴 교회 가서 아프라고 그래. 아니면 건강하게 살든지. 나는 우리 교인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두고 지금 임상 실험을 하고 있어요. 우리 교인들은 그것도 모르고 우리 교회를 다니고 있어 지금 내가. 그런데 묘한 건 우리 교인은 건강하게 우리 교회를 등록해가지고 암 걸려 죽은 사람이 거반 없어요. 암 걸려가지고 등록해서 다니다 죽은 사람이 있는지 몰라도 잘 안 죽어. 왜냐? 계속 웃다가 살아나 버려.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교인을 안 아프게 하려고 의학 서적을 수백 권을 사다 읽었어 내가. 테이프를 수백, 내가 지금도 계속 건강 테이프를 들어. 책을 읽고. 왜? 딴 뜻 없어. 우리 교인들 건강하게 해보려고. 그러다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는데 이것은 너무 아까워서 말을 못 해주겠어요. 야, 나는 머리 다 빼고 연구한 것을 너는 앉아서 그냥 들으려고 그냥 머리도 안 빠지고? 이것만 알면 딴 건 몰라도 절대 암에 걸립니다. 저 사람이 저 병 걸리기 전에 내 설교를 들었다면 이런 병이 걸릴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안 들어서, 그러니까 이 어떤 말을 듣느냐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연구해 보니까 절대 우리 몸속에 암이 안 걸리는 부위가 있어. 뼈에 암이 붙으면 뭐라고 그래? 골수암. 피에 암이 붙으면 뭐라고 그래? 혈액암. 백혈병, 혈액암. 위에 암이 붙으면, 폐에 암이 붙으면, 간에 암이 붙으면, 하여튼 췌장에 암이 붙으면, 어디든지 암이 붙으면 암이 되는데 아직 우리 몸속에 그 암은 없어. 그게 뭐예요? 심장암. 심장암은 없죠. 아직은 심장암은 없어. 왜냐? 심장은 뭐의 보고요? 혈액. 그러니까 피가 막 솟아나는 피 속에는 뭐가 못 붙어? 암이 못 붙어. 거기서는 살 수가 없어, 암이. 그래서 심장암이 없고, 두 번째 절대 암이 안 걸리는 사람이 있어. 그거는 못 알려주겠어. 절대 암이 안 걸리는 사람이 누구냐? 미친 사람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것도 아니에요. 괜히 미쳐가지고 정신병 왔다 갔다 안 걸렸대요. 그거 설 미쳐서 그래요. 완전히 미치면 암이 안 걸립니다. 왜냐? 암은 원인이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완전히 미치면 뭐가 없어져 버려? 스트레스가 없어져. 그러니까 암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항상 기뻐하라. 저 말을 잘 분석을 해봐. 저게 제정신이요?
아니, 생각을 해봐. 항상 기뻐하는 게 제정신이요? 지금 오늘 여러분과 저는 지극히 정상이지만 안 믿는 사람은 우리 보고 뭐래요? 미쳤어. 그냥 미쳤어. 미쳤어. 저녁에 교회 또 갔대야. 여러분은 미쳤고 저는 미친 강사고 그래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안 미쳤다고 하지만 안 믿는 사람 우리 보고 뭐래? 그렇지. 보세요. 항상 기뻐하고 사는 사람을 세상에서 뭐라고 그래? 그런데 성경에서 미쳐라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무조건 암이 걸린 사람은 무슨 죄를 지은 거예요? 에? 항상 기뻐하지 않은 죄를 지은 거예요. 맞아 틀려? 그럼 지비가 항상 기뻐했으면 그런 병이 걸릴 리가 없지. 그렇지. 항상 안 기뻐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성경은 무조건 기뻐하라는 게 암 걸리지 말고 살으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당신이 살으려면은 다 용서하고 막 <laughs> 계속 웃어야 돼. 그렇게. 그러면 살아나 버려. 할렐루야.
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